독특한 아이디어를 지닌 개인이 창업한 곳을 1인 창조기업이라고 부르는데요. 천안시가 이 1인 창조기업 지원 기반을 갖추면서 그 성과가 하나둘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신원식 기자입니다.
가정주부가 만든 휴대용 독서대입니다. 책의 네 모서리를 모두 잡아주고 책장을 쉽게 넘길 수 있게 하는 등 기존 제품의 불편함을 해소해 국제 특허 출원도 마쳤습니다. 아이디어만 있을 뿐 사업하는 엄두도 못 냈으나 천안 1인 창조기업 비즈니스센터에 둥지를 틀면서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사무 공간뿐만 아니라 이제 그 제품을 양산해서 판매 그 판로 개척까지 그 컨설팅을 해주시니까 저한테는 행운이었죠.
책상 하나 들어갈 정도씩 칸막이가 쳐진 공간이 모두 별도의 1인 기업 사무실로 천안 1인 창조기업 비즈니스센터에는 현재 18개 기업이 입주해 있습니다. 이들 기업에는 사무 공간은 물론 창업과 경영에 필요한 전문가 자문가 교육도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2년 동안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2년간 이제 그 전액 무상으로 마케팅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지적 재산권을 내준다든지 여러 가지 그런 면에 있어서 저희가 교육까지도.
지난 2014년 센터가 문을 연 뒤 1인 창업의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멘토 역할을 하면서 기업들은 창업 초기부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사업화로 이곳에 입주한 1인 창조기업들은 지난해 평균 1억 7천만 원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1인 창조기업의 성과가 가시화되면서 천안시와 충남테크노파크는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더 확대할 계획입니다.
창업 의지가 있는 분들을 위한 맞춤형 지원 사업을 통해서 향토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더 지원을.
아이디어와 열정만으로 또 다른 미래를 꿈꾸는 1인 창조기업이 지역경제 활성화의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원식입니다.